내일이 본 선거 날이죠. 다른 분들께는 어떨지 모르겠지만 저는 저 나름대로의 행복 회로를 머릿속에 돌려봤습니다. 행복회로? 요즘 유행하는 말인데 이걸로 내가 처음으로 노래를 만들면 좋겠다 싶어서 검색해봤는데 1개월 전에 누가 또 그런 제목으로 노래를 냈더라고요. 아차, 놓쳤구나. 타이틀을 빼앗긴 건 아니지만 그래도 좀 놓쳤다는 생각에 아쉬움은 있지만 아무튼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대선으로서 제가 원하는 후보가 될지 안 될지 그러한 행복회로를 돌려봤는데요. 모르겠습니다. 아슬아슬하고요. 제가 원하지 않은 후보가 된다 하더라도 뭐 많은 사람들이 뽑은 대통령, 그 사람들이 알아서 감당해야겠죠. 어쩌겠습니까? 그 다음부터는 행복회로를 떠나서 그냥 숨쉬고 살아야죠 뭐. 자, 그럼 오늘도 10년 전 일기를 읽어볼 건데요. 과연 10년 전 오늘은 어떤 일이 있었을지 음악과 함께 하시죠. 2015년 6월 2일 체중 85kg, 먹은 음식 비빔면, 바질씨, 과자, 육회, 치킨마요밥, 소주, 짜장면. 가방 뜯어진 거 수선 맡기고 저녁에 사진 찍는 동생 신천에서 술 먹고 프로필 관련 일과 조건 제시를 하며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며 자리를 마무리했다. 안녕. 술 겁나 처먹었다. 빨간 소주 라고 적었습니다. 아무리 상황이 불리하게 돌아가고 내 뜻대로 안 되는 세상이라 하더라도 행복회로를 계속 돌려봅시다. 어쩌면 거기서 길이 나올지 모르니까요. 맨날 안 좋은 것만 생각하면 그거밖에 안 보이지 않겠습니까? 그러겠죠. 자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이 영상을 함께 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저는 내일 이 시간 다시 찾아뵐게요. 그럼 여러분 쉬세요.